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저번 주 말씀은 여러분들한테 어렵지는 않았나요? 이번 주 말씀은 저번 주 말씀보다 조금 쉬우니까 우리가 함께 잘 따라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해요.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들을 텐데요. 사도신경을 읽는 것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해 드리도록 해요. 사도신경을 이제 외워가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내가 외웠다고 빨리 외우거나 눈을 감고 외우거나 그러지 말고 전도사님이랑 같이 화면에 나와 있는 사도신경의 글들을 또박또박 보면서 내가 무엇을 고백하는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해 드리도록 해요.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해 줄 친구는 한소미 친구입니다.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맑은 하늘과 좋은 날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오늘 예배 드릴 때 말씀 집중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없어지게 해주세요. 욕심내고 동생과 싸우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 닮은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들을 텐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능력을 그리스도 안에 발휘하셔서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쪽에 앉히셔서 모든 정권과 권세와 주권 위에 그 그리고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시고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말씀의 주제는 보좌 위에 앉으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고백하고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라는 이 부분을 오늘 함께 살펴볼 건데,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이제 승천을 하셔요. 승천을 하신 예수님이 이제 우리, 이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실까? 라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저 하늘나라에 가셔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과자 먹고 계실까요? 주무시고 계실까요? 아니면 재미나게 놀고 계실까요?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저 하늘나라, 하나님 계신 그 하늘나라에 가셔서 무엇을 하고 계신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성경에서는 가르쳐 주고 있어요. 여러분, 그 보좌라는 말이 혹시 무엇인지 아나요? 나는 보좌가 뭔지 알아요 하는 친구들 있나요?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가르쳐 줄게요. 보좌란 임금이, 한 나라의 왕이 앉는 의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그 보좌에 임금이 앉아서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며 신하들과 함께 그곳에서 나라를 위해 어떻게 할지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자리가 보좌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보좌라는 그 왕의 자리는 아무나 앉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럼 누구만 앉을 수 있죠? 왕만 앉을 수 있어요. 그 보좌는 왕만 앉아서 거기서 나라를 통치하는 건데요. 성경에는 예수님께서도 그 보좌에 앉아 계신다고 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의 나라, 한 나라의 왕으로, 뭐 대한민국, 미국 이런 나라의 왕으로 계신 게 아니라 이 세상의 왕으로 하늘 보좌에 앉으신 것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의 왕으로 앉아 계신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왕으로서 그 하늘나라의 보좌에 앉으시고 이 땅을 다스리는데 모든 만물은 새, 하늘, 바다, 산, 동물, 인간 모든 만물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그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따라서 이 모든 만물은 흘러가게 돼요. 그뿐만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전능하신 능력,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 전능하신 능력으로 만드셨다고 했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왕으로서 통치하실 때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것이에요. 너무나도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왕으로서 계시지만 특별히 예수님은 교회의 왕으로서 계십니다. 교회의 왕으로서 예수님은 이 교회를 통치하시고 이 교회를 다스리시고 교회를 지키시는데요. 성경에서는 교회를 우리가 주일마다 매일 가는 그 건물, 건물인 교회, 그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교회라고 해요. 그러니까 소미, 가윤이, 라엘이, 라함이, 은혁이, 채은이, 소은이, 여러분 모두가 교회예요. 교회인 우리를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신다고 해요. 어, 그럼 전도사님 어떻게 다스리시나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다스리시냐면 성경에 적혀있는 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으로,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그렇게 우리를 다스리고 그렇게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린다라는 것을 지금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알아요, 이제. 내가 왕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야 하는데 이 세상은, 이 세상은 너가 왕이야. 너가, 내가 왕이야. 내가 내 몸의 주인이지. 무슨 하나님이 주인이야. 무슨 예수님이 주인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전도사님이 살고 있는 이 시대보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일 년, 이 년, 그리고 십 년, 이십 년 여러분들이 살아갈 그 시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삶의 주인이라고 가르쳐요. 여러분이 여러분 삶의 왕이라고 가르쳐요. 야, 하나님 말씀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그거 따라가지 말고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너가 즐기고 싶고 너가 먹고 싶고 너가 몸에 그림 그리고 싶으면 다 마음대로 해. 괜찮아. 이렇게 가르쳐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틀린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성경에서는 나는 왕이 아니라 우리에겐 왕이 계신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왕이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피조물이야. 그러니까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갈 거야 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가셔야 돼요. 나는 아직 어린데요, 전도사님? 아니요. 우린 어리고 나이가 많고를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예요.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거짓말로 가르쳐요. 너가 주인이야, 너가 왕이야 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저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교회인 우리를 말씀과 성령으로 가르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의 왕으로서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이 아주 아름답고 아주 훌륭한 그 모습이 될 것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말씀을 올바로 알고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며 주인을 모시는 삶 속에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살게 해주시옵소서. 너가 주인이야, 너가 왕이야 라고 가르치고 있는 이 시대에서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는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건강 조심하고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요. 마스크 잘 쓰고 산책도 종종 다니면서 정말 이 좋은 날씨를 여러분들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